안녕하세요. 유망기업을 찾아가는 청년기자 김수정입니다. 요즘은 많은 가정들이 바쁜 일상으로 인해 식생활이 간소화되고 있는데요. 어린 친구들에게는 왠지 복잡하고 어려울 것만 같은 요리를 즐겁고 행복한 방식으로 교육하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바로 청주의 중심, 봉명동에 위치한 아이쿡 아카데미인데요. 이름만 들어도 눈이 반짝반짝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리지 않나요? 그럼 박인숙 원장님을 모시고 아동요리 사업의 경영 철학과 함께 우리의 식문화도 함께 배워볼까요?
유치원부터 청소년들까지 아이들 대상으로 요리 수업을 하는 곳입니다. 어, 또 성인 과정도 있는데 그것은 성인 교육을 통해서 자격증 발급도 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교육에 관심이 많았었는데 그중에 인성교육에 관심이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인성을 말로만 교육을 한다는 것이 쉽지 않았고 그 와중에 아, 요리가 인성에 많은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성교육과 요리 교육을 접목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학교에서는 요리 수업을 하고 있지 않았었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문제와 진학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그런 문제를 많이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위험하다는 그 문제는 강사들의 철저한 안전교육을 통해서 해결을 했고, 또 하나 진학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 커리큘럼을 연구 개발해서 어, 교재 제작을 하면서 해결을 했습니다. 어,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자면 어, 저희가 최근에 대안교육 프로그램을 요리 수업을 통해서 진행하고 있는데 자퇴를 하려고 했던 학생이 아, 요리 수업을 통해서 학교를 다시 다니게 되었고, 그러면서 자기 진로도 요리 사업을 어, 하겠다고 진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가 정말 자기 스스로 아르바이트를 해서 번 돈으로 저에게 밥을 사주겠다고까지 하는 그 과정에서 제가 굉장히 가슴이 뜨겁고 어, 뭉클했습니다. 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의식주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의생활은 정말 최고의 옷을 입고 살고, 어, 주거생활은 정말 우리가 훌륭한 집에서 살고 있는데 식생활만큼은 거꾸로 퇴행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요리 교육을 받은 우리 아이들은 어, 요즘 현대의 정크푸드나 편의점 음식에 길들여 있지 않고 스스로 음식을 해서 해결하는 그런 아이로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철저한 강사 교육, 체계화된 교육과정, 요리 수업에 적합한 교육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효과적인 요리 수업이 가능하다고 자부합니다. 제가 하는 이 일은 요리와 교육이 접목된 것이라서 교육의 철학이 있고 요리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누구나 도전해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도전해서 저와 같은 성공 스토리를 쓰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청년분들에게도 응원의 메시지 보낼까요? 청년 여러분, 도전하세요!
도전하세요.